지난 이야기. 리타보다 더 강력한 악당 로드 제드가 출현함과 동시에 레인저들은 새로운 썬더 메가조드를 갖게 되었고, 이후 제드의 타겟이 된 토미는 여러 우여곡절을 겪다 화이트레인저가 되어 다시 돌아왔고, 토미는 제이슨의 뒤를 이은 리더가 됩니다. 오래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보고 싶었습니다. 마침내 리더가 되어 돌아온 토미를 중심으로 파워레인저 시즌투의 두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It's Morphin Time! 공원에서 하루를 보내는 레인저들, 그리고 스케이트를 타는 세 명의 소년 소녀와 아이를 돌보는 행크가 있었습니다. 제드는 닌자 토너먼트에 있는 자들을 데려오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제이콥이라는 아이가 유모차의 쿠키를 찾으려 할 때 유모차가 한 불량배의 오토바이에 박게 됩니다. 불량배들은 행크에게 따지려 하자 유모차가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걸 목격한 세 명의 소년, 소녀는 유모차를 구하러 갑니다. 벌크와 스컬도 구하러 가네요. 절벽에 떨어지려 할 때 킴벌리와 한 소녀는 가까스로 아이를 구합니다. 세 명은 각자 자기소개를 하는데 로키, 아이샤, 아담이라고 소개합니다. 그렇게 시작된 닌자 토너먼트. 닌자 토너먼트의 우승자들의 정체는 다름 아닌 로키, 아이샤, 아담이었습니다. 조금씩 친해지기 시작하는 세 명의 멤버들과 레인저들. 제드는 골다를 통해 우승자들을 데려오라는 명령을 내리고 레인저들 앞에는 퍼티들을 보냅니다. 그렇게 납치당한 행크와 삼인방. 다행히 아이는 무사했고 벌크와 스컬은 아이를 돌보기도 하지만 아이는 겁을 먹었네요. 한발 늦은 레인저들. 조던은 레인저들을 소집해 제드가 세 명의 닌자 멤버들을 타락시키려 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납치된 삼인은 악에 굴복하지 않겠다고 말하고 몰래 탈출을 계획합니다. 골다는 제드에게 생각의 시간을 줬다는 것을 보고하고 제드는 꽃을 이용해 테러블로썸이라는 괴물을 만들어냅니다. 조던은 제이슨, 트리니, 잭에게는 괴물을 저지하라 알리고 토미, 빌리, 킴벌리에게는 세 명을 구하러 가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테러블로썸과 싸우지만 갑자기 테러블로썸이 사라집니다. 조던은 구하러 가 있는 삼 인의 레인저들을 불러내고 테러블로썸은 해차사우루스를 만들어냅니다. 제드는 해차사우루스를 거대하게 만들고 파워레인저들은 썬더 메가조드와 타이거조드를 불러내 제거합니다. 하지만 해차사우루스는 제드를 통해 다시 부활합니다. 그렇게 다시 싸우게 된 레인저들. 한편 삼인방은 자물쇠를 풀어냄과 동시에 탈출하려 하지만 골다의 출현으로 그들은 또 잡혀버립니다. 골다는 설득에 실패하자 뱀을 통해 삼인방을 타락시키기로 합니다. 파워레인저는 해차사우루스를 쓰러뜨립니다. 레인저들은 다시 두 팀으로 나뉘어집니다. 하지만 제이슨과 잭, 트리니가 얼어버려 삼인은 레인저들을 구하러 갑니다. 한편 납치된 닌자 삼인은 다른 계획을 세우기로 하는데 얼려버린 세 명의 레인저를 어떻게든 구하려는 나머지 레인저들. 닌자 삼인방도 어떻게든 탈출하려 하고 있었죠. 벌크와 스컬은 제이콥을 돌보고 있었지만 그 일은 쉽지 않았죠. 빌리는 얼려있는 레인저들을 구해내고 파워레인저들은 다시 출동합니다. 테러블로썸은 제드를 통해 거대해지고 레인저들은 썬더조드를 불러냅니다. 뱀은 갈수록 닌자 삼 인에게 가까이 오고 있었고 조던은 서둘러 토미에게 연락해 테러블로썸은 제이슨과 잭에게 맡기기로 하고 나머지 레인저들은 삼 인을 구하러 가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도착한 레인저들은 서둘러 구하러 갑니다. 트리니와 빌리는 서둘러 동굴로 가 삼 인을 구하기로 합니다. 빌리는 뱀과 싸우고 트리니는 삼 인을 구하고 행크를 데리고 먼저 탈출합니다. 그렇게 밖에 나온 닌자 삼 인은 레인저들을 도와 싸웁니다. 실력이 대단한데요. 한편 제이슨과 잭은 썬더 메가조드를 이용해 테러블로썸을 제거합니다. 토미와 킴은 서둘러 뱀과 싸우는 빌리를 도우러 갑니다. 뱀을 제거하고 토미와 킴은 빌리의 헬멧을 벗겨냅니다. 그렇게 정체를 들킨 레인저들은 자신의 헬멧을 벗겨내 정체를 보여줍니다. 파워레인저들의 정체를 알게 됨과 동시에 조던에게 용기를 인정받은 로키와 아이샤, 아담은 비밀을 지킴과 동시에 예비 멤버가 됩니다. 엔젤 그로브 센터에서는 각 국가에 있는 십 대들과 함께 회의를 하는 이벤트를 엽니다. 그곳에 빌리는 참가하게 되었고 네 개의 머리를 갖고 있는 상을 가지고 옵니다. 그 머리의 의미는 힘, 지혜, 용기, 그리고 활력을 뜻한다는데 제 눈에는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네요. 저만 그런 건가요?
벌크와 스컬은 여전히 파워레인저의 정체를 알아내려 하고 있네요. 너희는 포기도 안 하는구나. 제드는 각 국가의 십 대들을 이용해 다크레인저로 만들 계획을 세우고 퍼티들을 보냅니다. 퍼티들과 싸워 이긴 레인저들과 삼인방은 서둘러 십 대 여섯 명을 찾으러 갑니다. 골다는 여섯 명의 십 대들을 납치해 동굴에 가둡니다. 조던은 레인저들을 불러 납치된 상황을 알리면서 코인도 노리는 것을 알려주고 레인저들을 출격시킵니다. 파워레인저들은 골다에게 여섯 개의 코인을 넘겨줍니다. 하지만 골다가 약속을 깬다는 것을 알아챈 빌리는 다시 코인을 가져가 버리자 골다는 퍼티들을 보냅니다. 싸워 이긴 레인저들은 서둘러 여섯 명을 구해냅니다. 따라온 벌크와 스컬은 코인을 갖게 됐는데 알고 보니 그 코인은 초콜릿이었습니다. 파워레인저들은 여섯 명을 삼인방에게 맡기기로 하고 네 머리의 동상을 이용해 만든 괴물인 포헤드를 저지하러 갑니다. 제드는 포헤드를 거대하게 만들고 레인저들은 썬더 메가조드를 불러내고 화이트 레인저는 타이거조드를 불러냅니다. 하지만 그 정도의 힘으로는 역부족이자 조던은 토어 더 셔틀조드를 불러오기로 합니다. 그리고 이벤트는 무사히 마무리됩니다. 대회에 참가하는 삼인방, 그리고 응원하는 레인저들. 제드는 벌크와 스컬이 만든 장비를 이용해 빔캐스터라는 괴물을 만들어냅니다. 빔캐스터는 사람들을 로드 제드를 찬양하는 좀비로 만들어냅니다. 우선 조던은 제이슨과 잭, 트리니에게 변신해 빔캐스터를 저지하려는 임무를 내리지만 삼 인의 레인저들도 같이 좀비가 되어버립니다. 한편 다른 곳에 있는 토미와 킴, 빌리, 그리고 삼인방 앞으로는 퍼티들을 보냅니다. 조던은 서둘러 나머지 레인저들을 불러냅니다. 빌리는 서둘러 원래 정신을 차리게 하는 기계를 만들기로 합니다. 빔캐스터는 대회에 있는 사람들을 전부 좀비로 만들어냅니다. 기계를 만든 삼 인의 레인저들은 서둘러 출격합니다. 잘 피해냈지만 기계를 떨궈버렸고 나머지 레인저들도 좀비가 되어버립니다. 장비를 손에 넣은 예비 삼인방은 조던의 도움으로 탈출에 성공합니다. 삼인방은 기계를 작동시켜 우선 레인저들을 정신 차리게 하기로 합니다. 기지로 돌아온 레인저들은 삼인방에게 고맙다는 말을 남기고 빔캐스터와 싸우러 갑니다.
Hot potato time, Beamcaster! Hey, I don't...
그리고 파워레인저들은 파워블래스터를 이용해 빔캐스터를 제거합니다. 로드 제드는 분노했고 삼인방은 무사히 레이싱을 끝마칩니다. 스위스에 열리는 평화회의에 참석하게 된 제이슨과 잭, 트리니, 그리고 그들을 대신할 세 명의 레인저들이 필요한 상황이 옵니다. 한편 제드는 자신이 직접 나서서 레인저들을 처리하려 합니다. 조던은 레인저들에게 버려진 행성에 있는 빛의 검을 찾아내 새로운 멤버들에게 힘을 물려줘야 한다는 것을 알립니다. 제드는 버려진 행성에 있는 빛의 검을 파괴하기 위해 사악한 조드인 서펜테라를 작동시키려 합니다. 지도를 받은 파워레인저들은 서둘러 출동합니다. 자, 마지막 변신씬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It's morphin' time! Tiger Zord! Mastodon!
Pterodactyl!
Triceratops!
Saber-tooth Tiger!
Tyrannosaurus!
제드는 바보와 스캇에게 수면 가스 기계를 작동시키라는 명령을 내리고 골다와 함께 서펜테라에 탑승해 파워레인저들을 치러 갑니다. 그렇게 버려진 행성에 도착한 레인저들. 제이슨은 자신 직접 처리하겠다며 나서고 나머지 레인저들은 검을 찾으러 갑니다. 한편 삼인방은 일상을 보내고 있었는데 가스가 학교까지 들어오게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조던은 삼인방을 기지로 불러오고 그 기기를 파괴해야 한다는 말을 합니다. 제이슨은 레드 드래곤을 불러 서펜테라와 맞서기로 합니다. 삼인방은 수면가스 기계를 찾으려 하지만 퍼티들의 급습으로 잡혀버립니다. 서펜테라의 힘은 막강했습니다. 위기 상황에 처하자 제이슨은 토어를 불러냅니다. 하지만 크기와 힘에는 역부족이었죠. 레인저들은 마침내 동상에 있는 빛의 검을 찾고 가져가려 합니다.
Last victory is mine. The entire universe trembles before Lord Zedd. Goodbye, Power Rangers! <laughs>
붙잡혀버린 삼인방. 아담은 축구공을 이용해 퍼티를 쓰러뜨려 열쇠를 갖게 되면서 풀립니다. 그리고 퍼티들을 쓰러뜨리고 축구공을 이용해 수면가스 기기를 저지하는 데 성공합니다. 한편 레인저들은 검을 어떻게 해서든 빼내려 하고 있었습니다. 빌리는 손가락에 반지를 끼워내면 검을 갖기 쉬워진다는 것을 알아냈고 그렇게 검을 손에 넣는 데 성공합니다. 제드는 서펜테라를 통해 행성을 파괴하기 시작합니다.
알파는 서둘러 레인저들을 불러오고 토미는 마침내 빛의 검을 손에 넣게 됩니다. 제이슨과 잭, 트리니는 더 이상 레인저 활동을 하기 힘들어진 상황입니다. 그때 조던은 삼인방인 로키, 아담, 아이샤를 불러옵니다. 토미는 빛의 검을 손에 들고 본모습을 드러낸 검은 삼인방에게 레인저로서의 힘을 줍니다. 제이슨의 레드 자리는 로키가, 잭의 블랙 자리는 아담이, 그리고 트리니의 옐로 자리는 아이샤에게 넘겨집니다. 그리고 그렇게 전 레인저들은 새로운 삼인에게 넘기고 떠납니다. 레인저들을 처리하지 못한 제드는 지구의 실버혼을 소환합니다. 새로운 멤버들과 출동한 레인저들. 제드는 당하고 있는 실버혼을 거대하게 만듭니다. 로키는 서둘러 레드 드래곤 썬더조드를 불러옵니다. 그때 서펜테라는 지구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토미는 서둘러 화이트 타이거조드를 불러냅니다. 지구를 날려버리려 했지만 서펜테라의 전력이 부족해진 상황에 처합니다. 이때를 노린 레인저들은 조드들을 불러 울트라 썬더조드로 합체해 실버혼을 제거합니다. 결국 제드는 다음 기회를 노리고 후퇴하기로 합니다. 제이슨과 잭, 트리니는 공항에 무사히 도착하고 새로운 레인저들과 함께 그들의 여정은 시작되었습니다. 과학 시간. 아담은 자신이 만든 만화경을 발표용으로 보여줍니다. 제드는 그 만화경을 이용해 괴물을 만들기로 합니다. 토미와 빌리, 킴은 아담이 만든 만화경을 신기하게 바라봅니다. 그때 퍼티들이 나타났고 싸우던 킴은 만화경을 떨어뜨립니다. 제드는 마법을 통해 만화경을 스캐터 브레인으로 만들어버립니다. 레인저들은 변신하지만 스캐터 브레인은 저들의 기억을 제거하고 떠납니다. 벌크와 스컬은 뭐라는지 이제 두말 안 할게요. 그때 새 멤버 삼인방은 조던의 응답을 받고 서둘러 기지로 갑니다. 새로운 삼인방은 나머지 삼인방의 기억을 되찾게 하려 노력하지만 쉽지는 않았습니다. 벌크와 스컬은 레인저들을 관찰하고 있었는데 파워레인저들의 텔레포트를 한 진짜 모습을 발견합니다. 아담은 빌리의 기억을 되찾아주는 기계를 만드는 것을 돕기로 합니다. 로키와 아이샤는 나머지 멤버들을 돕기로 하고 변신해 스캐터브레인과 싸웁니다.
아담과 빌리는 서둘러 반사경을 찾아 멤버들에게 합류하지만 스캐터 브레인으로 인해 기억이 지워집니다. 그 결과 로키와 아이샤의 기억도 지워지면서 반사경을 떨어뜨립니다. 승리한 스캐터 브레인은 기뻐합니다. 그때 벌크와 스컬이 나서서 스캐터 브레인에게 승부를 겁니다. 스캐터 브레인의 공격으로 반사경이 날아가는데 반사경의 영향으로 파워레인저들은 기억을 되찾게 됩니다. 파워레인저들은 벌크와 스컬에게 기억을 되찾게 해줘서 고맙다는 말을 남깁니다. 제드는 스캐터 브레인을 거대하게 만들고 멤버들은 썬더 메가조드를 불러내 제거합니다. 벌크와 스컬은 자신들이 파워레인저들을 구해냈다는 말을 하지만 아무도 안 믿었습니다. 킴과 아이샤는 망연자실한 그들의 말을 믿어줍니다. 개인적으로 벌크와 스컬이 멋졌던 에피소드였네요. 에리는 새로운 파친코 오락기를 보여줍니다. 로키는 재밌어하네요. 제드는 그 기기를 이용해 괴물로 만들기로 하고 로키를 그 오락기기에 푹 빠지게 만들어버립니다. 제드는 서펜테라에 탑승해 지구로 출격시킵니다. 심지어 로키는 제자와의 약속도 잊은 모양인 것 같네요. 한편 다른 멤버들은 원반을 던지는 놀이를 하고 있었고 빌리는 이상해진 로키의 상태를 알립니다. 그때 서티들이 쳐들어왔고 로키는 무전을 듣고 오지만 귀찮은 듯한 말투로 나갑니다. 그리고 제드는 파친코 오락기를 괴물로 만드는데 그 괴물은 파친코 헤드라는 괴물이었습니다. 새로운 멤버들의 단체 변신씬 한번 볼까요?
It's Morphin time! Tiger Zord! Mastodon!
Pterodactyl!
Triceratops!
Saber-tooth tiger!
Tyrannosaurus!
하지만 로키는 여전히 죽이고만 싶어한 상태였고 멤버들은 철공으로 변해버립니다. 토미는 원반을 던져 파친코 헤드를 유인하고 서둘러 철공들을 챙겨 조던에게 갑니다. 한편 파친코 헤드는 놀이공원을 난장판으로 만들고 있었습니다. 토미는 서둘러 놀이동산으로 출격합니다. 제드는 파친코 헤드를 거대하게 만들고 토미는 타이거조드를 부릅니다. 알파는 서둘러 로키를 원래 모습으로 되찾게 하고 조던은 제드의 마법에 걸린 것에 대해 얘기해줍니다. 로키는 자신의 잘못을 자책하지만 알파의 위로를 받고 토미와 합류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멤버들도 원래 몸을 되찾게 되고 서둘러 출격합니다. 썬더 메가조드를 통해 파친코 헤드를 처리하는 데 성공하지만 서펜테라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레드 드래곤 썬더조드가 위기에 처하자 토어가 나타나 조드를 구하고 어떻게 해서든 버텨냅니다.
전력이 떨어진 서펜테라는 결국 다음을 기약하고 지구를 떠납니다. 그렇게 정신을 차린 로키는 제자를 가르치려 떠나는데 되돌아온 파친코 오락기를 플레이해보라는 에린의 부탁에 로키는 거절하고 떠납니다.
Go, go, Power Rangers! You mighty Morphin Power Rangers!